한때 세계 경제를 이끌었던 일본, 천구백팔십 년대 일본은 세계에서 억만장자가 넘쳐나는 부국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이후 찾아온 잃어버린 삼십 년으로 인해 일본 경제는 긴 침체기를 맞이했습니다. 그런데 최근 일본이 다시 경제 부활의 조짐을 보이며 세계 시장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과연 이 변화는 무엇 때문일까요? 또 한국 경제와는 어떤 점에서 차이가 있을까요? 일본의 경제 회복은 여러 요인이 결합된 결과입니다. 첫 번째로 경기 사이클의 변화가 있습니다. 일본 경제는 오랜 기간의 저성장기를 지나 이제 회복기에 접어든 것입니다. 하지만 그 회복의 배경에는 더 복잡한 요소들이 얽혀 있습니다. 일본의 저금리 정책과 엔저 현상 덕분에 일본의 수출 기업들은 큰 혜택을 누리고 있습니다. 일본의 저금리 기조는 기업들로 하여금 더 쉽게 자금을 조달하게 해주었고, 약한 엔화는 일본 제품의 가격 경쟁력을 높였습니다. 이로 인해 일본의 주요 수출 기업들이 활기를 되찾았고 경제 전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지정학적인 상황도 일본에 유리하게 작용하고 있습니다. 현재 세계는 미중 패권 경쟁으로 인해 많은 변화를 겪고 있는데요. 일본은 이 상황 속에서 미국의 우방으로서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그 결과 중국에 투자되던 자금이 일본으로 이동하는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반도체와 인공지능 에이아이 분야에서 일본이 새로운 투자처로 떠오르고 있으며 이는 경제 활성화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이 일본의 이천십이 년 체제입니다. 일본은 이천십이 년을 기점으로 국가 전략을 크게 바꾸었습니다. 과거 천구백오십오 년 체제하에서는 경제 발전이 최우선이었으나 이천십이 년 이후 일본은 안보와 국제 전략을 중심으로 하는 새로운 체제를 구축했습니다. 인도태평양 전략이라고 불리는 이 체제는 인도양과 태평양의 해양 세력이 힘을 합쳐 중국을 견제하려는 전략입니다. 이는 단순히 경제 부흥을 넘어 국제 무대에서 일본의 역할을 확대하려는 큰 그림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변화가 일본 기업에는 어떤 영향을 미쳤을까요? 지난 삼십 년간 일본은 어려운 경제 상황 속에서 많은 기업들이 도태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속에서도 혁신을 이루며 살아남은 기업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로 소니와 도요타 같은 기업들인데요. 이들은 위기 속에서도 지속적인 혁신을 통해 현재까지 성공적으로 살아남았고 최근의 경제적 호조 속에서 다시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한국은 어떨까요? 현재 일본이 지정학적 위치를 잘 활용해 새로운 투자를 끌어들이고 있는 반면 한국은 이에 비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은 일본이 구축한 인도태평양 전략에 뒤늦게 참여하면서 오히려 경제적으로 불리한 상황에 처하게 된 측면이 있습니다. 미국과 일본이 주도한 이 전략에 참여했지만 그로 인한 경제적 이득보다는 대중관계 악화로 인한 손실이 더 컸던 것이 현실입니다. 최근 한국 정부는 이러한 상황을 인지하고 한중 관계 회복을 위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미 중국과의 관계에서 발생한 불신을 회복하는 데는 시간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일본은 현재 미국과의 협력뿐만 아니라 중국과도 균형 잡힌 관계를 모색하며 외교적으로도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결국 일본의 경제 부활은 단순한 경기 회복이 아니라 국가적 전략과 지정학적 이점을 잘 활용한 결과입니다. 우리는 일본의 이러한 변화를 보면서 한국 경제의 향후 전략을 재검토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앞으로 국제 정세와 경제 전략에서 더 신중하고 명확한 판단이 필요한 시점입니다.